안녕하세요. 여주 원주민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매우 저렴한 산 아래 캠핑, 전원주택, 뭐 야영장 부지 매매가 되겠습니다. 어, 필지가 아, 여섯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한 필지 약 이백사 평은 대지고요. 바로 그 이 앞에 지대가 살짝 높은 건 대지입니다. 이백사 평이고요. 바로 옆에도 집이 있고 바로 앞에는 공장 창고들이 지어져 있습니다. 어, 상수도도 들어와 있는 걸 제가 보았습니다. 자, 이백사 평 한 필지와 저 위로 다섯 필지 전이 있습니다. 합의 총 여섯 필지 천구백팔십팔 평, 평당 단가 이십삼만 원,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어, 법인회사 대표님이 공장을 지으려고 샀는데 도로가 협소하다 보니까 다른 곳으로 짓게 되어서 원가, 거의 저렴한 그냥 원가에 어떻게 보면 손해보고 판다고 하십니다. 측량도 이번에 다 마쳤습니다. 요 대지고요. 집이 있던 걸 허물었어요. 대지고요. 나대지 상태에 깨바, 저 위에 고구마밭까지 보시면 요 측량 말뚝 빨간색 보이시나요? 요런 식으로 군데군데 측량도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길은 그 구거로 되어 있습니다. 구거. 그러니까 사도가 아닌 구거로 되어 있고, 최근에 그 이장님이 그 시에다가 얘기해서 그 포장 좀 해달라라고 건의도 했다고 그 제가 주민들한테 들었습니다. 전기까지 다 들어와 있고요. 저 산 밑으로 주르륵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구거길로 끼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제일 떠오른 것은 캠핑장이었습니다. 이천 평 계획관리지역. 어, 너무 크지도 않고 딱 개인이 하기 좋은 금액인 것 같습니다. 어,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사억 육천. 어, 계획관리에 도로 닫고 전기 상수도 산 밑자락에 이렇게 또 대지가 이백사 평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어, 이백사 평에는 바로, 어, 계획관리 사십 퍼센트니까 팔십 평까지 바로 신축 건축이 가능합니다. 창고든 공방이든 뭐 미술이든 다 가능합니다. 어, 제가 여주에서 이천 설성 대죽리까지 왔을 때는, 어, 다 검토해서 나름 괜찮은 매물을, 어, 제가, 어, 괜찮은 매물이다 느꼈기 때문에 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고요. 어, 유튜브 회원 여러분, 평당 이십삼만 원 계획관리에 대지와 전, 저희 강원도 아닙니다. 경기도 이천입니다. 전기까지 돼 있고 상수도 들어와 있고 대지 이백사 평은 집까지 있었던 거 허물어서 현재 낮에 상태라는 거. 구거 다 여기 옆에 보면 또랑 구거 다 되어 있고요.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어, 영상을 보시고 뭐 집을 뭐 여러 채 진대거나 아니면 마을하고 떨어, 떨어지었으니까 애견 사업 하시는 분들, 캠핑 하시는 분들, 개인 쪽으로 어, 내가 그 마을과 떨어진 공기 좋은 곳에다 별장 짓고 어, 그 여유로운 생활을 보내실 분, 이런 분들 적합한 매물인 것 같습니다. 귀농 귀촌 하시는 분도 괜찮아요. 오억 미만의 토지니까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사서 여기서 뭐 이것저것 작물 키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매가, 전체 매매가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어, 그리고 유튜브 회원 여러분, 현장 중개중심 여주 원주민 부동산입니다. 좋은 매물 열심히 찾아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꼭 해주시고 저는 다음 현장 앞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